동주, 요즘 어떻게 지내?
그냥 뭐 그렇지 뭐.
여전히 택배 일은 하고 있고?
응. 아니, 몸 움직이니까 운동도 되고 오히려 글도 잘 써져.
어, 그래?
아, 이 몸이 뇌랑 밀접하게 연결돼 있지 않냐? 이 몸 움직이니까 기억력도 좋아지고, 그리고 운동할 때 근육세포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뇌 인지 기능을 활발하게 해주거든?
음,
무엇보다 사람들이랑 직접 부딪히니까 인간 탐구도 되고 안정감 있는 소재도 얻고 일석이조야.
잘 됐네. 야, 근데 내가 시간이 좀 없다. 작가랑 약속이 있어가지고. 미안.
어, 그래?
뭐 할 말 있다며. 여권 얘기.
어,
아니, 뭔데?
나 돈 좀 빌려주라.
돈 얼마나?
1,500.
1,500. 알았어.
고맙다.
야, 야. 아니, 뭐 그래서 언제 갚을 건데?
아, 이번 대학 문학 공모전 있잖아. 그 당선금 받으면 내가 바로 갚을게.
야,
이자까지 쳐서.
차라리 로또로 산다고 해라. 아, 로또 될 확률이 당선될 확률보다는 높지 않을까?
나 작년에 최종심까지 올랐어. 재작년엔 최종심에서 떨어졌고.
그게 너한테 독됐어.
뭐?
내가 문학 동아리 친구로서 우정 어린 마음으로 충고 한마디 하는데 포기도 용기다. 작가라는 게 타고나는 거지 노력한다고 되는 거 아니라는 거 너가 더 잘 알잖아.
아니, 그래서 빌려주겠다는 거야? 아니라는 거야?
나는 돈보다 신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야. 아니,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왜 하냐?
지킬지 안 지킬지 네가 어떻게 알아?
그래, 너 재능 있는 거 알아. 아는데 당선 수준 아니야. 힘들어.
읽어보고 얘기해. 당선 수준인지 아닌지.
알았어, 알았어. 내 시간 나면 읽어볼게.
아니, 두 페이지만 읽어봐. 분명히 끝까지 읽게 될걸?
오케이. 내가 나중에 읽어보면 되지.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나 일단 먼저 갈게. 어? 내가 나중에 읽어볼게.
어, 조심히 가.